아, 안녕하세요. 사락사락의 대표 안효숙입니다. 아, 저희 사락사락은 어, 샌드아트 과정을 이수하고 샌드아트의 매력에 푹 빠진 선생님들이 만든 비영리 단체입니다. 그 사락사락의 의미는 모래를 샌드아트 할 때 모래를 이렇게 만지거나 흙 뿌렸을 때 그, 어, 그러니까 시각적인 표현을 한 거고, 그 한자로 하면은 어, 선비사의 즐거울 낙해서 전문가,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강사들이 모여서 즐거움을 나눈다라는 뜻입니다. 여러분, 샌드아트가 뭔지 궁금하시죠? 샌드아트는 어, 모래를 이용한 여러 활동을 말합니다. 그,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렸을 때 모래사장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이랬잖아요. 아니면 모래삽을 푸어서 했던 그것도 샌드아트가 될 수 있고, 그다음에 예쁜 모래들을 쌓아서 병에다 이렇게 착착 쌓아서 만드는 것도 샌드아트라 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하는 거는 그림을 그린 샌드아트인데 음악과 빛과 모래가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종합예술이라 할 수 있어요.
어, 저는 샌드아트 첫날 수업 듣고 둘째 날 안 나오려고 그랬어요. <laughs> 못 그리겠더라고요. 그런데 그 다음날 나오고 또 그 다음날 나오고 조금씩 더 일찍 나와서 또 그리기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, 진짜 첫 번째 그림을 <laughs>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, 정말 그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제가요, <laughs> 누군가에게 그림을 가르치는 수업을 하게 됐어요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
샌드아트는 창의적인 종합예술 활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어, 미술을 전공하거나 그림을 정말 잘 그린 사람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샌드아트는 어, 자유로운 자기 표현 활동이기 때문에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저희 샌드아트는 어, 그러니까 샌드아트의 매력을 느껴서 전문적인 그 다른 일을 하고 계신 강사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만든 결성된 단체잖아요. 그래서 그 본인들의 영역들이 다 이렇게 독특하시거든요. 그래서 샌드아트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자라는 계획을 했어요. 올해 사업으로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곳에 제안서를 넣어서 지금 첫 번째로 진행하고 있는 것은 담길 미디어라고, 그러니까 의정부에, 저 같은 경우도 의정부에 지금 오래 살고 있는데 사실 의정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의, 어떻게 하면 의정부를 잘 홍보할 수 있을까? 그다음에 우리 의정부가 자랑할 만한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라는 그런 해서 한 다섯 가지 테마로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유월에 저희가 계획 중인 사업은 어, 백만 원 실험실이라고 해서 그 오카리나 하는 팀과 협업으로 이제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오카리나 팀에서는 여러 가지 악기들을 다룰 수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연주를 하시고 저희는 이제 공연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서 같이 함께 시민들한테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는 그런 공연을 제, 어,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, 저희 그 거리로 나온 예술가라는 그 사업에 저희가 이제 응모를 했는데 그거는 곧 독서 코칭 하시는 선생님들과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. 동화와 함께하는 샌드아트라고 어, 샌드아트 공연물을 저희가 제작해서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. 마을 공동체 사업에 저희가 선정되어서 음, 지역 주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어, 개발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렇듯 저희가 이제 많은 전문 분야의 강사 선생님들의 재능을 잘 믹싱해서 어, 샌드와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역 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예정입니다. 저희 사락사락은 지역 주민과 청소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지역 주민들과 여러 연령층을 위한 힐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공연을 할 계획입니다. 장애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그분들이 어, 공연을 하고 본인들이 자립할 수 있는 작가로 활동할 수 있는 길에 저희 사락사락이 함께 하고자 합니다. 아, 우리 사락사락이 의정부를 대표할 뿐만 아니라 경기 북부를 대표하는 그런 단체로 우뚝 쓸 겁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